안녕하세요. 홈생홈사 홈지니 윤미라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요, 바로 뒤에 있는 집. 감이 오시나요? 감이 딱 오시죠? 필이 빡. 단층이에요. 단층인데 어, 요새 단층 같은 경우에 요새 평수가 좀 작았잖아요. 뭐 이십 평대 초반 뭐 그런 집들이 많았는데 오늘은 삼십일 평입니다. 왜냐하면요, 대지가 많이 넓지는 않아요. 그런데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충분히 크게 지으실 수 있어서 지금 이렇게 삼십일 평이라는 평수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가 어디냐면요, 경기도 여주시 가남이라는 곳이고요. 저희가 제가 저번에 이제 두 군데 정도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가남에. 근데 그곳 같은 경우에는 점동면이랑 가까운 가남이었는데 여기는 가남 메인 태평리에 있는 주택단지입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를 도보로 하면은 약 이십 분 정도는 좀 걸으셔야 돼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는 걸으셔야 되지만 차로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 삼 분 정도면 충분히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인프라권적으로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억 칠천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가남이라는 곳에 굉장히 호재가 좀 많다고 들었어요, 제가. 그런데 여기 지금 가남 일반 산업단지도 이제 조성이 되고요. 그러면서부터 이제 도로 확장서부터 이제 인구 유입이 계속 되니까 여기 가남 시내 같은 경우에는 발전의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곳이기도 합니다. 예, 토지 면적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이 평이고요. 알땅은 백십일 평, 나머지 도로 지분입니다. 그리고 건축 면적 아까 말씀드렸죠. 삼십일 평인 곳입니다. 그럼 이제 제반시설 말씀드려야죠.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개인 벌크 엘피지 사용하고 마지막으로는 개별 정화조인 곳입니다. 그럼 이제 제가 외부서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보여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홈지니 출발하도록 할게요. 출발하겠습니다.
홈생홈사 홈지니.
저는 지금 단지 내 도로에 나와 있어요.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보이시죠? 트럭이랑 차랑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양방향 원활하게 소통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집은 이제 단층인데 어, 지금 주차장에 지금 블록을 깔아주는 공사를 하고 계세요. 이제 완성된 <laughs> 거 보여드리려고. 네. 지금 이렇게 예쁘게 깔끔하게 마감해 주실 겁니다. 지금 이제 바로 오늘의 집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주차장 지금 블럭 깔고 있는 거 보이시죠? 기본적으로 차량 두 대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갈게요. 아까 완성된 거 보셨죠? 그렇게 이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거고요. 펜스는 다음 달 정도에 이제 마무리가 될 거예요. 정확히 여기 지금 보건도 보이시죠? 근데 여기에 이제 펜스가 쳐질 예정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잔디 식재가 됐는데 이제 이 부분도 다 마무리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씩 지금 이제 마무리 공사를 해주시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수전 보이시고요. 그리고 이제 개별 정화조 여기 있는 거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이 지금 여기 가운데 있어요.
개별정화조 같은 경우는 맨 끝에 있으니까 이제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 점 안내해드리고요. 지금 보이시면은 경계 말뚝 같은 경우가 저기서부터 저렇게 끝에 되어 있어요. 어, 지금 똘똘 쫄쫄 들리세요? 옆에 물이 이게 흐르고 있는데 여름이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옆에다가 텃밭을 하는 게 아니고 옆에다가 야외 그 캐노피 같은 거 두고 이쪽에 두시면은 완전 힐링하실 것 같아요. 예. 맨 안쪽 집이기 때문에 토지 모양은 그렇게 네모 반듯하진 않아요. 이 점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 여기, 여기 라인을 이제 텃밭 공간으로 마련해 주신 것 같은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원활하게 이제 뭐 서로 저는 뭐 잔디를 조금 더 깔아주시거나 아니면 여기 시멘트를 좀 어, 공사를 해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은 이제 말씀하시면 충분히 협의가 가능할 것 같고요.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뒤에 공간입니다. 지금 임시 엘피지가 들어와 있는데 개인 벌크 엘피지로 이제 변경될 거예요. 그 점 미리 안내해 드릴게요. 이 공간도 이제 당연히 펜스가 쳐지고요. 보이시면 이제 뒷집에 있는 것 같이 저렇게 펜스가 다 마무리가 될 겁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들어가서 제가 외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예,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층이죠. 단층인데 전체적으로 지금 다 목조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목조주택으로 지어졌고요. 이게 톤이 약간 달라요. 중간중간에 이제 다른 믹스 매치 해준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지붕 같은 경우에는 징크 위에 이제 기와를, Spanish 예쁜 기와를 세워주셔가지고 이제 단열에 조금 더 신경 쓴 모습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보시면은 이 영상 보시면서 옆에 있는 단층이 많잖아요. 어, 저기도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은데 다 끝났습니다. <laughs> 남은 건 이 아이 하나예요. 그러니까 서둘러서 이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내부 안내드리도록 할게요. 들어가시죠. 네, 저는 지금 전실로 들어왔는데요. 들어 이렇게 오시면은 바로 좌측에 신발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어, 신발장이 여섯 칸이나 되네요, 단층에. 네, 키 큰 신발장 여섯 칸 확보되어 있고요. 지금 등 같은 경우에 천장에 있는 등도 센서 등이에요. 그래서 들어오시면은 이제 불이 바로 켜집니다. 바닥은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지금 우측에 보시면은 얘는 차단기죠. 차단기 들어와 있고 일괄 소등 스위치는 없어요. 그 점 먼저 안내해드리고요. 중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 이제 삼연동 프레임 블랙 컬러인 것 같아요. 이제 블랙 컬러로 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들어와 있습니다. 아, 오랜만에 화장했어요. <laughs> 제 리필을 찾았거든요. 여기는 이제 단층인데 방이 세 개나 있는 구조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평수도 넓다 보니까 거실 사이즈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층고도 높고 안쪽에는 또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되어 있고 실링 팬 들어와 있고요. 중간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직부등도 직부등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거실에도 많고 주방에도 많아서 전체적으로 지금 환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약간 더 남쪽에 더 가까운 거실창 기준으로 지금 남동향이 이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창호 같은 경우에는 통창으로 되어 있는데 창호는 엘엑스 하우시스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우측이 지금 월이에요. 월인데 얘는 지금 템바보드 똑같죠. 보통 보면은 뭐 화이트 톤으로 벽지가 화이트 톤으로 마감되어 있으면 뭐 우드나 아니면 다른 컬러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시는데 여기는 이 조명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더 깔끔하게 보이려고 이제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템바보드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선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정확히 소파를 반대쪽에 두시고 이쪽을 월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넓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실에 있는 가로폭이 사 미터예요. 그리고 주방이랑 연결되어 있는 이제 엘디케이 구조로 되어 있는데 주방까지의 폭은 칠 점 이육구 나옵니다. 그러니까 약 칠 점 삼 미터 정도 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층고 얼마 될 것 같아요? 삼 미터 넘을 것 같은데? 네, 삼 점 사입니다. 아우, 너무 후하게 많이 주셨네요. 삼 점 사육 나오니까 약 삼 점 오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날이 굉장히 흐려요. 어제 비 오고 눈 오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오늘 분명히 햇빛 쨍쨍이라 하는데 아직 해는 안 들어오는데 그래도 여기는 지금 남향이니까 어느 정도 많이 춥지 않고 햇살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주방이에요. 제가 엘디케이 구조로 연결이 돼 있다 그랬잖아요. 식탁을 이쪽에다 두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쪽에다가 많이 큰 거는 말고 딱 사 인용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아일랜드 식탁을 이쪽에다가 낮게 하나 그냥 식탁 겸용으로 하나 두셔가지고 이렇게 복도랑 거실이랑 공간 분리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부분은 추후 시공 가능하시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조금 더 이제 구조를 머리를 팍팍팍 돌리세요. 그쵸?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지금 한 대 정확하게 확보되어 있고요. 상하부장으로 나뉘어져 있고 싱크볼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지금 롯데예요. 롯데 제품. 여기에 지금 인덕션 들어와 있는데 하츠 제품, 그리고 똑같이 동일하게 후루도 후드도 지금 매립 후드인데 하츠 제품 들어와 있거든요. 근데 얘는 되게 커요. 잘 될 것 같아. 오, 오, 아, 이거 좋네요. 그리고 이제 우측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보면은 밥솥 공간이랑 광파 오븐이나 전자레인지 이렇게 상하부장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 우측에 마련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고 공간 분리를 해주셨고 이렇게 들어가셔서 보시면 다용도실이 진짜 완벽한 정사각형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넓어요. 그러니까 냉장고 공간이 한 대였잖아요. 여기에다 김치 냉장고 아니면 나머지 서브 냉장고 두시고 여기 워시타워 공간 지금 정확히 확보되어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위쪽으로 안 올리시고 병렬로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지금 이거 수도 나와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미니 싱크대 같은 거 하나 설치하셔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에 보시면은 지금 밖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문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아직 펜스가 오늘 어, 다음 주, 다다음 주에 들어온다 그랬나요? 다음 달 정도. 예. 그래서 펜스는 아직 시공 안 돼 있는데 다음 달 정도에 시공이 되면은 이게 정확히 뒤에 있는 토지랑 정확히 경계 분리될 것 같습니다. 뒷마당 공간은 한 일 미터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셔서 일단은 오른쪽에 있는 방 먼저 보여드릴 거예요. 내 방으로 들어가는 길에 지금 복도에 보시면은 여기에 창이 있잖아요. 그래서 마당으로 여기에서도 왔다 갔다 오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문 열어놓으시면 환기도 시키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약간 중정 같은 스타일로 나중에 막아놓고 여기다가 이제 화초 키우고 요 앞부분에다가 그렇게 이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메인 룸이에요. 보통 보시면은 안쪽에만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거든요. 붙박이장이. 근데 거기만 있는 게 아니고 이 문 뒤에도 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이 어, 굉장히 야무지게 잘 나왔다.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가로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점 사칠이 나와요. 어, 공간 괜찮죠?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붙박이장 있는 데까지 재드릴게요. 붙박이장 있는 데까지 육 점 칠오 나옵니다. 작지 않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거실창 기준으로 창이 정면에 있었을 때 보시면 여기가 남동향이었잖아요. 지금 메인 룸에서도 남동향이 나오는 그런 어, 향 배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좌측에 지금 환기 가능하면서 픽스창 같이 연결되어 있고요. 하늘창 높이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셔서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보통 드레스룸 같은 경우는 이쪽에만 많이 시공을 해주시잖아요. 근데 여기에도 수납할 수 있게끔 공간을 이렇게 마련을 해주셨어요. 보시면 이게 네 자인데 네 자인데도 지금 수납량이 넉넉하게 들어가죠. 넉넉하게 들어가고 맨 위쪽에는 지금 안 쓰시는 것들, 안 입고 안 쓰는 용품들 위쪽에다가 이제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나머지 붙박이장 아자 네 자 있었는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열 자 총 확보됐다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열면 굉장히 안이 넓어요. 넓고 깊고. 여기 안에는 이 각각 안에가 다르네요. 달라서 여기 안에는 서랍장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불장으로 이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부부욕실, 부부욕실인데요. 바닥이랑 지금 벽이랑 타일을 다른 타일로 시공을 해주셨어요. 파티션 있기 때문에 이제 공간 분리 돼가지고 여기서 샤워하실 수 있고요. 코너 선반장 두 개 마련되어 있고 대신에 지금 바닥에는 턱이 있진 않아요. 턱이 있진 않아서 슬리퍼 두시고 생활하셔야 되고요. 환기창 좌측에 마련되어 있고 세면대랑 지금 변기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젠다의 공간도 끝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거울이랑 이제 수납장까지 다 있는 거 이제 확인하셨습니다. 약간 여기 휴지거리가 좀 특이하네요. 이렇게 비스듬해.
이러면 휴지가 안 떨어지나? 얘 타올 거리도 이렇게 비스듬해요. 지금 거실이랑 주방이랑 다용도실이랑 메인 룸 보셨어요. 이제 나머지 서브 룸이랑 욕실 하나 더 보실게요. 어, 여기도 바로 지금 옆에 수납장 있는 거 확인하셨죠? 여기 수납장 네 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바로 옆에 있는 게 이제 공용 욕실이에요. 그렇게 보시면은 양쪽으로 지금 서브 룸이 있는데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셔서 보시면 아까 보셨던 메인 룸에서 수납장 공간이 굉장히 붙박이장 공간이 넉넉했잖아요. 그래서 다른 공간은 그냥 오롯이 다른 침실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삼 점 사구 나오니까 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서브 룸에도 남동향에 창으로 배치를 해주셨고 시스템 에어컨도 있는 거 확인하셨습니다. 그리고 각 방에 보일러 컨트롤러 이제 마련되어 있어요. 안 쟀구나. 아까 삼 점 사구 나왔잖아요. 그래서 삼 점 오. 지금 여기 폭도 삼 점 오예요. 그러니까 정확히 정사각형 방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 중에서는 이제 이 방이 마지막 방이에요. 근데 이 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네요. 아까 삼 점 오 나왔는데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여기도 삼 점 사오칠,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삼 점 오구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히 두 방의 사이즈가 거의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안쪽 홈에 있는 데는 가구를 두시고 이제 생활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자녀가 계신 분 같은 경우 여기는 그래도 초등학교 도보로 가능하잖아요. 도보로 가능한 곳이니까 여기다 책상 딱 두면은 별로 안 나오죠. 나머지 침대 두고 그리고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떻게 했니? <laughs> 아, 괜찮아? 어.
왜 오늘 안 넘어지고 <laughs> 잘 넘어가나 했죠?
이제 나머지 공간 욕실 보실게요. 안방이랑 안방에 있던 욕실이랑 똑같아요. 타일도 똑같고 바닥 타일도 똑같고 다 똑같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여기 집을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요, 마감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집을 보실 때 이제 손님분들 나오시면은 마감 부분 디테일한 거를 요새 공부를 엄청 많이 해서 나오세요. 근데 이 집 보시면은 어우, 마감 되게 잘 됐네 이 말 나오실 것 같습니다. 예, 똑같죠? 여기 샤워 파티션으로 공간 분리 돼 있고요. 똑같습니다. 코너 선반장, 해바라기 수전, 그다음에 당연히 환풍기 있고 환기창 있고요. 다른 점이 이거예요. 공용욕실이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아무래도 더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거울이 달린 기본 와이드형 굉장히 큰 이제 수납장이 여기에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젠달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스프레이건 있고 그다음에 세면대랑 변기 동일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삼억대 넓은 주택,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집을 넓게 건폐율이 좋으니까 지을 수가 있잖아요. 삼십일 평인데도 어, 나머지 이 토지 면적에다가 법적으로 <laughs> 다른 뭐 창고라든가 아니면 이제 설치물 같은 거 이제 설치하실 수 있으니까 그 점도 이제 장점으로 발휘되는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으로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홈지니는 다음에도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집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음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